매국적 사업을 벌이며 철새를 강탈하는 강원도와 최문순 강원도 지사를 철저히 수사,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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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하라!
새 역사를 창조.
대검찰청은 조건부 허가에 반하는 위법 공사를 하고 있는 레고랜드 공사를 즉각 수사 중지시키고 관계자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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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여러분, 세계 문화사를 새로 쓸 중도 유적이 플라스틱 공원 공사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조상의 빛난
올해가 지나면 석기, 청동기, 철기 문명이 한 곳에서 나와 세계 학회가 놀란 춘천 중도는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의
현재 천만 서울시민이 상수원인 북한강의 리조트 등 수만 명의 오폐수와 플라스틱 환경 호르몬으로 오염시킬 레고공원이 들어서고 있고 일 년 후면 백 년 동안 우리의 땅이 레고, 레고 기업에 무상 임대되며 춘천 중도 유적은 사라집니다. 강원도 땅을 삼백삼십억에 자회사에 팔고 다시 이백오십오억에 되사는 강원도는 매국적 레고 계획을 철회하야 하여야 합니다. 문화재청은 유적 보존이라는 조건부 허가를 무시하고 세를 박는 타일 공사를 변경 허가 신청을 한 레고 공사를 불허하고 허가 취소를 하여야 합니다. 남의 나라의 세계적 문화유산을 훼손한 레고는 각성하고 즉각 공사 중단을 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우리의 선조들이 문화이고 우리 아이들의 재산인 중도 유적을 함께, 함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문화는 영토여 경제입니다. 홍산문화 같은 중도 유적을 훼손하는 외국 플라스틱 레고공원은 레고공원 공사는 박근혜 정부에서 시작된 적폐 중의 적폐이고 마지막 디데이 게이트입니다. 지금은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민주당 도지사, 민주당 시장, 민주당 국회의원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남영훈 원장님이 낭독하겠습니다.
대검찰청에 촉구합니다. 대검찰청은 강원도가 춘천 중도 땅을 강원도 지분 백 퍼센트 강원도 중도개발공사에 삼십삼억에 팔고 다시 그 땅을 이백오십오억 원에 되사는 등 내, 내부자 부당거래 배임 등의 의혹에 대하여 강원도는 최문순 강원도지사 등을 철저히 수사 처벌해 주십시오. 처벌하라! 처벌하라! 대검찰청은 고대 유적을 보존한다는 것을 전제로 문화유적 보존 조건부 허가에 반하는 적금의 공사 행위를 즉각 중단시키고 관리 감독을 제대로 하지 않는 강원도 관계자 관계기관을 수사 및 엄벌에 처해 주십시오. 엄벌하라! 현재 고대 유적을 보존한다는 것을 조건부로 허가된 강원도 춘천시 중도 레고랜드 공원 개발공사에서 문화유적 위에 폭토된 이 내지 삼 미터보다 깊은 십 미터에 파는 공사 행위를 하여 문화유적을 훼손하고 있으며 문화, 문화 보존을 위해 반드시 공사를 중지하고 수사 및 처벌해 주시고 문화유적이 있는 중도 내 전 공사, 공사장의 훼손 공사 여부를 수사하여 위반 시 일벌 백계하여 다시는 위반 공사가 벌어지지 않도록 처벌해 주십시오. 처벌하라! 처벌하라! 오늘 우리 중도 유적지 지킴본부와 백오십여 단체는 적폐 청산의 기치, 기치로 탄핵한 이 정부의 대검찰청에 고발한 것입니다. 대검찰청은 강원도민과 국민 다수를 위해 의혹 태송이로 시작하여 불법 행위를 저지르는데 매국적인 레고랜드 사업을 중단시켜 주십시오. 학계가 놀라는 중도 유적은 석기, 청동기, 철기 문명의 한 곳에서 나온 세계에서 보기 드문 세계적 고대 유적으로 백년임대라는 이름으로 남의 땅에서는 안 되는 선조들의 땅이며 우리 후손들의 재산입니다.
대검찰청은 세계 문명사를 새로 쓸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와 문화를 증거하는 중도 유적지의 불법 훼손이 중단되도록 지방검찰청으로 이관하지 말고 반드시 직접 수사하라! 나라 돈을 천문학적으로 쏟아부으며 진행되는 매국적인 레고공원 사업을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 처벌하여 모든 의혹을 해소하기를 국민의 이름으로 촉구합니다. 촉구합니다. 촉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중도 유적 지킴본부 외 참여 백오십여 단체 활동. 정철이었습니다.